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고 f prime 영과 f prime 이가 영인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수 p에 대해서 함수 gx를 이렇게 정의를 했대요. 그럴 때 다음 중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골라라 라는 문제입니다. 자, 먼저 이 gx의 정체를 파악해 봐야 되는데요. 그러려면 에프엑스의 정체를 파악해야 됩니다. 근데 에프엑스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에서 prime이 영 된다라는 건데, 이 얘기는 뭐냐면 결국 얘가 극대 극소를 다 갖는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극대가 되는 지점이 x가 영이 되는 지점이고 극소가 되는 지점이 x는 이가 되는 지점입니다. 그죠? 게다가 이 그래프의 위치는 정확히 몰라요. 즉 x축, y축이 어떻게 놓일지 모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냥 대충 어떻게 생각할 거냐 하면 이렇게 x축이 놓였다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 글씨를 가리나요? 예, 요렇게. 요게 이제 x축이면 x는 영인 요 지점이 이제 뭐가 되는 겁니까? 요 지점이 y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y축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잘 그려야 되겠네요. 그죠? 요렇게. 됐습니까? 자, 그럴 때 x가 영보다 작은 구간에서는 요 그래프를 그리면 되는데, 이건 뭐냐 하면 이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에프 제로만큼 평행 이동시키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에프 제로라는 건 영에서의 함수값이니까 여기고요. 이만큼 y축의 음의 방향으로 평행 이동시키는 거니까 요 점이 원점에 오게 만들겠다는 뜻이에요. 이해가 됩니까? 그럼 요 점이 원점에 오게 만들겠다는 뜻은 여기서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겠다는 뜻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근데 우리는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구간에서만 그걸 그리겠다는 뜻이니까 결국은 아, 요 부분, 그죠? 에프엑스 그래프에서 요 극대점보다 왼쪽 부분, 요 부분을 이 극대점을 딱 원점에 일치시키면서 요렇게 그리게, 그리는 게 바로 y는 gx의 그래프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나요? 네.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양수 p라고 그랬어요. 그럼 양수 p니까 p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p가 뭐 여기 어디쯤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요 점이 뭐냐 하면 p, 에프피가 되는 점이에요. 그죠? 그럼 요 그래프는 뭐냐 하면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p만큼, 그 다음에 y축으로 마이너스 에프피만큼 평행 이동시킨 겁니다. 그럼 쉽게 말하면 요 점이 어디로 온다는 뜻이에요? 요 점을 마이너스 p만큼, 그러면 x축으로 마이너스 p니까 예, 여기 와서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프피만큼, 그러면 얘가 원점으로 온다는 뜻입니다. 그쵸? 그러면 이 그래프 요 점이 여기 오게 그리겠다는 얘기는 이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겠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리겠다는 얘기인데, 그 중에서 우리는 x가 영보다 큰 쪽만 그리는 거니까 아, 알겠다. 이 p보다 더 큰 쪽의 그래프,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요 부분의 그래프를 원점으로 평행 이동시켜서 보겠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됩니까? 네. 그래서 요 내용을 정리를 해드리면, 자, 예를 들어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기가 x는 영이고 여기가 x는 이입니다. 그러면 지엑스의 그래프는 어떻게 되냐 하면, 자, 요 부분의 그래프, 그죠? 요 부분의 그래프를 원점에 오도록 해서 그래프를 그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엑스는 얘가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면, 자, 요 점, 극대점이 원점에 오도록 갖다 그래프를 그리면 되는 거니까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P가 지금 정확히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뭐 만약에 P가 여기쯤 있다라고 한다면 요 점을 원점으로 이동시킨 다음에 이거보다 더 큰 쪽에 있는 그래프 부분, 요 부분을 여기서부터 연결을 해서 이렇게 그리겠다는 뜻입니다. 이게 바로 y는 지엑스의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기역부터 한번 볼게요. 만약에 p가 일이라면 g prime 일은 영이다 그랬는데, 자, p가 일이란 얘기는 이거 보이, 보이시죠? 여기서 엑스 영이 여기고 엑스 이가 영이니까 x equal 일은 요거에 딱 예, 중간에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요 점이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x가 일인 지점이 되는데, 여러분들 이거 알고 계시죠? 삼 차 함수의 그래프는, 그죠? 이 극대점과 극소점의 딱 중점, 그죠? 중점을 중심으로 점대칭 도형이 됩니다. 예, 그것도 기억하고 계시면 예, 도움이 될 거예요. 뭐 어쨌든 x는 일보다 오른쪽에 있는 부분, 요 부분을 요렇게 해서 요 점이 원점에 오도록 그리면 되는 거니까 얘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질 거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됐죠? 자, 그러면 x가 일일 때, 야, 요 그래프에서 x는 이일 때가 극소점인데 x는 일일 때를 원점에 갖다 붙였으니까 이 그래프에서는 극소가 되는 지점이 x는 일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 볼까요? p가 일일 때 지엑스의 그래프는 이렇게 되고 g prime의 일은 영이냐? 자, x equal 일에서의 g의 미분계수, 즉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냐 물어보는데 맞네요. 그죠? 그래서 기역은 참인 걸 우리가 금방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지엑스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하는 양수 p의 개수는 일이다 그랬는데, 자, 이거는 어떻게 생각해 보면 되냐 하면 지금 우리가 요 부분이 있죠? 요 파란색 부분이 요 부분을 갖다 붙인 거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러면 이 점에서 미분계수가 영입니다. 그러면 얘가 왼쪽에서 다가올 때, 이건 그런 말씀은 안 되지만 소위 말하는 좌미분 계수가 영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평균 변화율의 좌극한이 영이니까 얘가 x equal 영에서 미분이 가능해지려면, 왜냐하면 x equal 영을 기준으로 영보다 작을 때와 영보다 클 때 함수식이 다르니까 x는 영에서 얘가 미분이 가능해지려면 아, 여기서의 미분계수가 영이 돼야 되겠구나.
그러면 이 그래프에서는 어느 부분을 갖다 붙이면 되겠어요? p는 양수라고 그랬으니까 p가 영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럼 영보다 큰 쪽에서 미분계수가 영이 되는 점은 x는 이밖에 없어요. 그래서 p가 이라면 여기 요 부분을 갖다 붙이면 되는 건데, 그죠? 그러면 이 그래프가 어떻게 됩니까? 이 부분을 갖다 붙이면 여기에서 미분계수가 이런 식으로 요렇게 갖다 요런 식으로 갖다 붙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도 우미분계수 뭐 이런 말씀은 안 되지만 평균 변화율의 우극한이 영이고요. 여기서는 평균 변화율의 좌극한이 영이니까 예, 요 점에서는 예, 평균 변화율의 좌극한 우극한이 모두 영 되면서 미분이 가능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 따라서 니은 얘가 미분 가능하도록 하는 양수 p는요, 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양수 중에서 미분계수가 영이 되게 만드는 게 x는 이밖에 없기 때문에. 그죠? 그럼 니은도 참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음. 그 다음 디귿. p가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gx를 정적분한 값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랬는데, 자, 지금 x는 영을 기준으로 좌우에서 함수식이 다르죠. 그래서 이 적분은 우리가 나눠서 생각하면 됩니다. 이 적분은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적분한 거에다가 더하기 누구로? 영부터 일까지 적분한 걸로 나누어서 생각하면 돼요. 근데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적분을 하면요. 자, 일단 요거는 그냥 고정입니다. 따라서 예를 들어 마이너스 일이 여기쯤 있다 라고 한다면 요렇게 요렇게 여기서부터 영까지 적분하는 거니까 어느 쪽이 나오냐 하면, 그죠? 예, 요, 요, 요렇게 색칠해 볼까요? 요 부분. 요 부분에 면적이 나오는 게 아니라 요 부분 면적에 마이너스 단계 나오겠죠. 그죠? 이겁니다. 자, 그러면 p가 이일 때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p가 이일 때면 아까랑 똑같이 요 부분이 여기 와서 붙겠죠? 근데 여기가 요렇게, 네, 요거 색깔을 바꿔야 되겠네요. 여기 와서 이제 요렇게 붙을 겁니다. 자, 근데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삼차함수의 그래프는요, 극대점과 극소점, 그죠? 그 딱 중점, 요게 이제 x가 일일 때입니다. 요 점을 중심으로 점대칭 도형이에요. 그 얘기는 뭐냐면 여기 생긴 모양과 이쪽 생긴 모양이 점대칭으로 똑같다라는 뜻입니다. 그쵸? 그러면 만약에 이게 이제 p가 이인 상황인데 p가 이인 상황에서 영부터 일까지 적분을 한다면 여기가 이제 x는 일이 될 텐데, 그렇게 되면 어디에 면적이 나오냐 하면 바로 요 부분의 면적이 나옵니다. 요 부분의 면적. 근데 얘하고 얘가 지금 점대칭으로 모양이 똑같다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이 두 면적이 어떨까요? 똑같습니다. 근데 하나는 면적이 똑같은데 하나는 면적에 마이너스 단 거 나오고 하나는 그대로 나올 테니까 둘을 더하면 영 되겠죠. 그래서 p가 이일 때는 영이 됩니다. 이 정적분의 값이. 그죠? 그럼 p가 이보다 크면 어떻게 되느냐라는 건데, 자, p가 이보다 크다면 여기서 보세요.
p가 이보다 크다면 이 p점이 어디로 오게 된다면 요거를 색깔을 바꿔서 그려볼까요? 예, 이 p점이 여기쯤 오게 됩니다. 그럼 이거 이후로를 여기다 갖다 붙이면 되는데, 자, 생각을 해보면 얘는 완만하게 증가하다가 급격하게 증가를 하게 되죠. 그럼 이 점이 원점에 와서 붙으면 어떻게 되냐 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게 될 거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완만한 것보다 급격하게 증가를 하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진다면 x는 영부터 일까지 정적분을 한 값이 아까, 그죠? p는 이일 때 정적분을 한 값보다 커집니다. 따라서 이쪽 면적이 이쪽 면적보다 커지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면적에 마이너스 단 거니까 이 두 개, 이 면적에서 이 면적을 빼면 영보다 크겠죠. 이해가 됩니까? 예. 따라서 디귿도 참입니다. 그래서 디귿이 참인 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 문제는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다 참이기 때문에 정답은 오 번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쯤 이게 뭐 점대칭이고 뭐고 나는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다, 이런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 친구들은 어떻게 접근하면 되냐 하면요. 방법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자, f의 prime x를 어떻게 두고 시작하면 되냐 하면 삼 엑스에 엑스 마이너스 이로 두고 시작하면 됩니다. 그죠? 왜냐하면 x가 삼 차 함수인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라고 그랬으니까 미분하면 최고차항의 계수는 삼이 되겠죠. 그 다음에 x equal 영과 이에서 f의 prime x가 영 되니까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삼 엑스 제곱 빼기 육 엑스가 되겠죠? 그럼 이거 진짜로 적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f의 x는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x 세제곱 빼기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c로 써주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f의 x 빼기 f의 영이다. 예, 이건 뭐가 되냐 하면 f의 영이라 해봤자 c니까 여기서 그냥 c 빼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 그래프를 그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f의 x 플러스 p 빼기 f의 p라는 건 어떻게 쓰면 되냐 하면 실제로 여기다 대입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x 플러스 p의 세제곱 빼기 세 배의 x 플러스 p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c에서 누굴 빼는 거예요? p 세제곱 플러스 삼 피의 제곱, 그 다음에 빼기 c, 이거 해주시면 됩니다. 이건 실제로 해보면 자, p 세제곱 없어지겠죠? 그래서 삼 피의 x의 제곱 플러스 삼 피 제곱 x만 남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피 엑스가 됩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삼 피 제곱인데, 아, 마이너스 삼 피 제곱인데 플러스 삼 피 제곱 없어지고 씨씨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또 x의 세제곱 플러스 얘는 뭐로 묶을 수가 있을까요? x제곱은 삼으로 묶어주면 피 마이너스 일의 x제곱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아, 삼 피로 묶어줄 수 있을까요? 그럼 피 마이너스 이의 x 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하고 요걸 갖고 실제로 p, p가 뭐 일보다 크냐 작냐 뭐 이런 거 다 대입해 가면서 문제를 푸시면 돼요. 적분하라 그러면 실제로 이것들을 넣고 적분하시면 되는 거고요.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접근을 하셔도 문제를 풀 수 있으니까 요 방법은 여러분이 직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